안녕하세요, 불꽃슈터입니다. 네, 매번 이 실내 촬영장에서만 제가 리뷰를 했었죠. 근데 오늘은 제가 드디어 농구 코트로 한번 나와봤습니다. 여러분들 보셨죠? 제가 신고 뛰는 모습. 맨날 리뷰만 해서 제가 정말 농구인인지 약간 의문을 좀 가지신 분들도 있으셨을 거예요. 요즘에 너무나도 핫한 모델이죠. GT컷 그리고 GT런을 한번 비교해보고 저에게는 뭐가 더 좋은지 제가 한번 비교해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여러분들 너무나도 잘 아시는 GT컷이죠. 가드용이라고 해서 GT컷, 그리고 요 근래 최신 나온 GT런입니다. 포워드를 위해서 나온 모델이라고 하죠. 사실 요즘에 이 GT런에 대해서 조금은 그래도 사람들이 평이 좋지는 않더라고요. 저도 오늘 신어봤는데 일단은 코트에 붙는 이 접지력이나 착화감은 GT컷이 더 좋았습니다. 아까 영상에서도 보시는 바와 같이 코트에 좀 쩍쩍 붙고 좀 이 마찰음이 좀 더 잘 들리는 게 GT컷이었고요. 그 반면에 사실 제가 프리뷰에서는 접지가 상당히 좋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패턴에 비해서는 접지력이 그렇게 좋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접지력은 GT컷의 승리입니다. 이 GT런 또 피팅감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. 사실 이 어퍼 자체가 마이크로 메쉬라고 해서 상당히 얇습니다. 근데 이걸 딱 신었을 때 피팅감이 상당히 이렇게 좋지는 않다. 특히나 이 발목 쪽에 이 폼이 너무 엉성해요. 그래서 미드 컷으로 보이지만 약간 로우 컷으로 신기에는 좋은 그런 피팅감인데 이 발목 쪽이 너무 허술해서 상대적으로 발등만 좀 조이는 느낌이고 발목은 살짝 허술했습니다. 근데 그 반면에 GT 컷은 부족함 없이 촘촘하게 피팅감이 상당히 좋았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피팅감에서도 역시나 GT 컷이 좀 좋았는데 여러분들 살짝 이 사이드에 이 outrigger 부분에 새끼발가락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건 정 사이즈를 신으시면 살짝 좀 괜찮으실 거예요. 저 같은 경우는 둘 다 반다운을 했고요. GT 컷은 정 사이즈 하시는 분들이 많고 GT 런은 길이감이 상당히 길게 나와서 볼이 좁으신 분들은 반다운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피팅감 역시도 GT 컷의 승리입니다. 자, 스펙에서 보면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요 전족부에 줌에어가 두 장이 깔려 있어서 신었을 때 약간 뒤축이 좀 약간 꺼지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 그에 반면에 GT 컷은 이 전족부가 상당히 좀 기민하게 뒤축보다 앞축이 살짝 낮습니다. 그래서 빠르게 달리고 좀 슛을 쏠 때에는 중심이 좀 뒤로 약간 이 GT런은 살짝 무너지는 경향이 있는데, 반면에 GT컷이 좀 플레이하기에는 조금 더 편했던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둘 다 가벼운 편인데 무게에서는 GT런이 살짝 더 가벼운 느낌입니다. 요즘에 제가 GT런에 대해서 상당히 좀 기대를 했는데요. 좀 피팅감이 너무 엉성하고 그래서 좀 좋은 점수를 주지는 못할 것 같아요. 반면에 저는 사실 이 GT컷에 대해서 오늘 이 비교를 해보니까 뭐 접지, 피팅 이런 부분에서 역시나 GT컷이 오늘 이 두 대결의 승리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보시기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엔 더 좋은 농구화로 또 코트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!